네, 안녕하십니까. 유안타증권에서 유에스 마켓 담당하고 있는 고선영 연구원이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자료는 유럽의 제재가 만들어낸 새로운 기회라는 제목으로 좀 준비를 해봤는데요. 미국 유전 서비스 산업에 대한 최근 동향과 이와 연관된 top pick 기업을 중심으로 전달드리고자 합니다. 목차부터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맨 처음에는 유럽의 가스 대체 필요성이 왜 증가하고 있는지 이제 최근 현황에 대해서 좀 전달드리고자 하고요. 다음으로는 새로운 수요처를 찾은 글로벌 이제 이엠피 기업들, 즉 유럽이라는 수요처를 찾은 이엠피 기업들의 행보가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에 대해서 좀 전달드리고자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제가 top pick으로 제시해드릴 기업 슐럼버거에 대해서 이제 선택한 이유와 관련된 투자 포인트에 관련돼서 좀 전달드리고자 합니다. 네, 우선 유럽 가스 대체 필요성이 왜 증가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좀 전달드리고자 하는데요. 최근 미국 주요 유전 서비스 업체들의 주가 흐름이 상당히 견조한 모습을 이제 보이고 있습니다. 러시아 원유를 대상으로 한 유럽의 제재가 임박하면서 유럽으로 가는 에너지 대체 수요가 증가할 것이라는 전망이 제기된 것의 영향으로 이제 풀이되고 있는데요. 당장 오늘 십이월 오일 러시아로 가는 원유 수입 금지, 그리고 이제 가격 상한제가 도입될 예정입니다. 근데 이와 더불어 최근 유럽연합 같은 경우에는 천연가스에 대한 추가 제재도 논의 중에 있으며 현재 초안을 이제 발표한 상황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그나마 이제 제한적으로 공급되던 러시아산 천연가스가 아예 중단될 가능성도 이제 배제할 수가 없는 상황이 좀 전개되고 있다고 판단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제가 왼쪽에 그려준 차트를 보시면 올해 러시아와 유럽 사이 피엔지 공급량이 어떻게 변화했는지에 대해서 좀 그려놨습니다. 밑에 보시는 회색 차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노드스트림을 중심으로 좀 이어지고 있으며 그 외에 현재 기준으로는 우크라이나 파이프라인과 터크스트림 이제 파이프라인을 통해 러시아산 천연가스가 유럽에 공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제재가 시행될 경우 러시아 입장에서는 당장 해당 파이프라인을 통해 공급돼서 천연가스를 중단할 가능성도 이제 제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다행스럽게 독일, 프랑스를 비롯한 유럽 주요국들이 최근 가스 재고 목표, 비축 목표는 이제 달성을 한 상황인데요. 그러나 이제 저는 단기적으로 이게 단기 대책에 불과할 뿐 근본적인 해결 방안은 될 수 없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 예시로 이제 독일을 좀 들 수가 있을 텐데, 이제 전주 독일 같은 경우에는 천연가스 재고 목표를 이제 백 퍼센트 달성한 상황입니다. 비축된 재고를 이제 활용하면 한 이백사십오 테라와트시 정도의 전력을 생산할 수가 있는 가스를 보유한 상황인데요.
그런데 최근 삼 년 내 일월에서 이월 평균 가스 사용량이 이백사십삼 테라와트시라는 점을 감안해 봤을 때 현재 비축량은 이 개월 사용분에 불과한 상황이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즉 앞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는 단기 대책에 불과할 뿐 유럽으로서는 가스 보급을 이제 지속적으로 시행할 필요가 있다라는 이제 판단으로 귀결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셔서 그렇다면 제가 이제 제목으로 새로운 수요처를 찾은 글로벌 이엠피 기업들이라고 좀 적어놨는데요. 이제 그 이유가 바로 새로운 수요처, 즉 유럽이 바로 그 새로운 수요처가 될 것이며 러시아산 에너지를 대체하기 위한 조치가 필요한 유럽 입장에서는 즉 생산량, 즉 유럽으로 가는 수입량을 늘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이제 그런데 러시아가 아니라 그 외 지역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 생각으로는 결국 유럽의 핵심 동맹국이자 최대 에너지 생산국 중 하나인 미국으로 좀 관련된 수혜가 집중될 것이다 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뭐 실제로 제가 왼쪽 차트에 그려놓은 미국 원유 천연가스 시추공수 추이를 좀 살펴보면 이제 물론 최근에 많이 상승세를 보이면서 상승세 이제 지속하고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만 이제 코로나십구 이전 수준에는 머물지 못하는 이제 상황인 만큼 상승 여력도 어느 정도 갖추고 있는 상황입니다. 게다가 이제 제가 오른쪽에 그려둔 글로벌 그리고 미국 주요 이엠피 기업들의 캐펙스 전망치랑 추이를 좀 살펴보면 최근에 코로나십구 사태 이후 굉장히 적극적인 이제 유전 개발 의지를 갖고 있을 뿐만 아니라 올해와 내년도에도 이제 굉장히 견조한 모습을 보이고 있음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탐색에서부터 실제 시추까지 시차가 존재하는 만큼 이제 당장 내년도에는 그 이전, 즉 이천이십일 년하고 이십이 년도에 시행했던 캐펙스 전망치를 좀 지켜볼 필요가 있다라고 이제 판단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제 관련된 시황은 자연스럽게 미국 유전 서비스 업체들의 장비 수요 기대로도 이어지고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와 관련해서 이제 top pick으로 저는 슐럼버거를 좀 주목을 하고 있는데요. 제목에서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글로벌 이엠피 기업들의 생산 효율성 증가에 기여하는 top 서포터이자 top 컨설턴트로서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기업이다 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슐럼버거는 이제 다들 익숙하게 들어보셨던 이 기업 이름이실 텐데 글로벌 top midstream 기업으로 석유, 가스 탐사하고 시추하는 데 필요한 장비를 제공하는 기업이기도 하고요. 또한 유전 개발에 대한 성공률을 높이고 생산 원가를 절감하기 위해 소프트웨어를 활용한 디지털 솔루션도 제공하고 있는 기업이기도 합니다. 이제 앞서 언급드렸다시피 최근 유럽이라는 새로운 수요처를 찾은 글로벌 기업들이 신규 유전 개발에 대한 수요를 증가하려는 이제 조짐이 관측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즉 이와 관련돼서 슐럼버거가 제공하는 신규 유전 탐사 그리고 시추를 위한 장비 수요도 견조한 모습을 보일 것이다 라고 이제 기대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 이제 제가 왼쪽에 그려놓은 차트를 보시면 이제 향후 십이 months forward 기준으로 이제 시추 장비와 서비스 가격이 어떻게 변화할 것인가에 대해서 이제 글로벌 이앤피 기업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이제 진행을 한 건데, 금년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십구 사태인 이제 이천이십 년과 이십일 년도와 다르게 상당히 높은 수준의 상승률을 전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즉 글로벌 이앤피 기업들 같은 경우가 향후 가격 증가에 대한 부담을 크게 느끼고 있는 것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 즉 제조 과정을 최적화시켜 원유와 가스 생산성을 높이고 가격 경쟁력 또한 확보하기 위한 이앤피 기업들의 솔루션 수요 증가가 이제 예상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슐럼버거 같은 경우에는 장기적으로 축적된 데이터를 활용해 효율성 제고를 위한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는 기업인데요. 경쟁사 대비 높은 CAPEX 투자를 지속함으로써 전체 이십팔 개의 유전 서비스 사업 부문 중 총 열세 개 부분에서 시장을 선도하고 있는 위치에 있기도 합니다. 결국 이제 유전 서비스 산업 내 top tier 기업으로서 굉장히 높은 시장 점유율을 보유한 동사에게 있어서 유리한 환경이 전개되고 있다라는 판단을 가지고 있습니다. 최근 현황을 살펴보면 천연가스와 관련된 이유와 러시아 사이의 분쟁이 지속될 것으로 보이며, 이와 관련돼서 글로벌 그리고 미국 이앤피 기업들의 유전개발 수요 조짐도 지속적으로 관찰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이제 바탕으로 둔 매크로 시황을 보면 결국 유전 서비스 기업들의 수요를 이어질 개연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으며, 이와 관련된 top tier 기업으로 동종 업계에 대비해서 상당히 높은 CAPEX 투자를 지속함으로써 전체 유전 서비스 사업 부분을 선도하고 있는 슐럼버거의 그 수혜가 집중될 것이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굉장히 어려운 투자 환경 지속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렵지만 그 사이에서도 전략을 찾으실 수 있도록 그와 관련된 기회를 포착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